네, 이것은 주님께서 고난 받으시고 부활하셔서 승천하시기 직전에 <clears throat> 저희들에게 하신 말씀입니다. 또 주님께서 올해 특별히 저희들에게 은혜를 베푸셔서 이렇게 두 번째, 올해 안에 두 번째 이렇게 침례식을 할 수 있게 된 게 대해서 주님 앞에 특별히 감사드리는 마음이 있습니다. 이 침례가 왜 중요한가에 대해서 이제 먼저 알아보겠는데, 어, 침례 받으시는 분이 원래 어, 미리 옷을 이렇게 입으시면 좋겠는데, 어, 준비 안 되셨으면은, 네. 이 순정님은 어, 아기가 좀 어, 그래서 조금 늦게 어, 오시는 것 같습니다. 방금 우리가 읽었던 예수께서 나와 말씀하여 이르시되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내게 주셨으니 그러므로 너희는 가서 모든 민족을 제자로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베풀고, 즉 이 침례를 베풀고 내가 너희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하시니라. 이 말씀은 방금 말씀드렸듯이 주님께서 부활하셔서 승천하시기 직전에 저희들에게 이렇게 하신 말씀이기 때문에 이 침례는 주님의 명령입니다. 온 우주 만물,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가지신 분이 이렇게 명령하셨기 때문에 그것은 다른 것도 말씀에 중요하겠지만 이것은 주님의 직접적인 명령이기 때문에 중요한 것을 보게 됩니다. 예, 옷 이렇게 입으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요 앞에 침례 받으시면 요 앞에 이렇게 앉으시면은 나란히 앉으시면 좋겠습니다. 이렇게 침례는 주 예수님의 명령이다. 그래서 우리는 특별히 그것의 중요성을 보게 됩니다. <clears throat> 한편 이렇게 주님께서 명령하신 그 침례에 대한 명령을 예수님께서 친히 순종하시는 모본을 보여주셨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이렇게 직접 침례를 받으실, 굳이 그렇게 하실 필요가 없으셨지만은 우리들에게 너희도 이렇게 하면, 하는 것이 좋겠다라는 그런 모본을 보여주시기 위해서 여기 그림에도 보면은 주님께서 직접 이 침례 요한에게 침례를 받으신 것을 보게 됩니다. 또한 이 침례는 이렇게 주님께서 명령하셨고 또 주님께서 직접 모본을 보여주셨고 또한 초대교회 성도들이 순종했던 그런 것임을 보게 됩니다. 사도행전 이 장 사십 절 다 같이 이 장 사십 절부터 사십이 절 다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또 여러 말로 확증하며 권하여 이르되 너희가 이 패역한 세대에서 구원을 받으라 하니 이 말을 받은 사람들은 세례를 받으매 이날에 신도의 수가 삼천이나 더하더라. 그들이 사도의 가르침을 받아 서로 교제하고 떡을 떼며 오로지 기도하기를 힘쓰니라. 예, 이렇게 초대교회 성도들이 주님의 말씀과 또 주님께서 친히 순종했던 그 침례에 대한 명령을 순종했던 것을 보게 됩니다. 이렇게 오른쪽에 보면은 이 에베소 교회 그 터에도 이렇게 웅덩이를 이렇게 파서 초대교회 그 믿었던 성도들이 침례를 받았던 그런 유적도 이렇게 보게 됩니다. 이런 많은 유적들이 있습니다. 그 에베소 그 아야슬룩이라는 그 언덕에 가봐도 사도 요한이 그 밧모섬에서 이제 풀려난 이후에 거기 기거하면서 어, 거기서 주님께 갈 때까지 믿는 자들에게 침례를 베풀었던 그런 기념터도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또한 이것은 주님께서 직접 말씀하셨고 또 신약 성경의 이 서신서를 통해서도 계시된 이렇게 지속적인 교훈인 것을 보게 됩니다. 골로새서 이 장 십이 절 너희가 세례로 그리스도와 함께 장사되고 또 죽은 자들 가운데서 그를 일으키신 하나님의 역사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그 안에서 함께 일으키심을 받았느니라. 이렇게 신약 성경의 서신서를 통해서도 이 침례에 대한 말씀을 지속적으로 우리에게 교훈해 주고 있습니다. 이 또 어, 주님께서 직접 아까 보았던 마태복음 이십팔 장 이십 절에도 이렇게 침례에 대해서 말씀하셨는데 다른 이 마가복음에도 보면은 주님께서 하신 말씀을 기록해 주고 있습니다. 마가복음 십육 장 십오 절 십육 절 말씀 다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또 이르시되 너희는 온 천하에 다니며 만민에게 복음을 전파하라. 믿고 세례를 받는 사람은 구원을 얻을 것이요 믿지 않는 사람은 정죄를 받으리라.
이렇게 복음서에 주님께서 직접 이 침례에 대해서 말씀하신 구절은 이 마태복음 이십팔 장에 있는 말씀하고 여기 마가복음 십육 장에 있는 말씀인 것을 보게 됩니다. 특별히 이 마, 마가복음 십육 장의 말씀은 조금 간단하게 되어 있는데 뭐라고 하는가? 믿고 세례를 받는 사람은 구원을 얻을 것이요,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근데 이것은 그러면은 이 구원을 받게, 받으려면은 믿고 반드시 세례를 받아야 되는가, 그런 의문이 들게 되는데 그렇지 않는 것을 그 후에 주님께서 친히 이렇게 부가적으로 말씀하셨습니다. 믿지 않는 사람은 정죄를 받으리라. 그래서 멸망에 이르는 것은 이 침례를 받아, 안 받았기 때문에 그런 것이 아니라 단지 이 믿지 않았기 때문에 정죄를 받게 된다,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면 왜 이렇게 예수님께서 믿고 세례를 받는 사람은 구원을 얻게 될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셨는가 하니까 이 예수님을 믿게 되면은 침례를 받는 것은 너무나 당연한 일이기 때문에 이렇게 믿고 세례를 받는 사람은 구원을 얻게 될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래서 이 예수님 그 옆에 달렸던 이 강도도 사실은 이 십, 그 십자가에 달려서 비로소 이 죽기 직전에 예수님에 대한 믿음을 고백했습니다. 이 그 강도는 이 침례를 받을 시간이 없었죠. 그렇지만 예수님께서 그 강도에게 내가 바로 오늘 나와 함께 낙원에 있으리라, 이렇게 약속을 해주셨습니다. 그래서 이 사도행전에도 보면은 이 여러 침례를 받는 그런 예들이 나오는데 특별히 어, 여기 어, 아기가 있기 때문에 그냥 그 뒤에 앉으시면 되겠네요. 예. 예. 사도행전 십 장에 보면은 이 이방인이었던 이 고넬료가 구원받고 또 성령을 마음에 또 받고 또 침례를 받는 그런 과정들이 나오게 되는데, 여기 보면은 사도행전 십 장 사십삼 절에 그에 대하여 모든 선지자도 증언하되 그를 믿는 사람들이 다 그의 이름을 힘입어 죄사함을 받는다 하였느니라. 베드로가 이 말을 할 때 성령이 말씀 듣는 모든 사람에게 내려오시니, 이렇게 이제 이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어, 믿은 어, 이 예를 보게 됩니다. 그리고 사십칠 절에 이에 베드로가 이르되 이 사람들이 우리와 같이 성령을 받았으니 누가 능히 물로 세례 베품을 금하리요. 이렇게 말씀을 듣고 이 믿은 자가 곧 이 믿을 때 그 마음 가운데 성령님께서 내주하시는 것을 보게 됩니다. 이렇게 하니까 이제 사십팔 절 명하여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세례를 베풀라 하니라. 그들이 베드로에게 며칠 더 머물기를 청하니라. 그 후에 바로 이 침례를 받게 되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침례를 받는 그 순서를 보면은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먼저 믿음을 가져야 됩니다. 그리고 믿음을 가지게 되면은 이제 믿을 때 성령님께서 마음 가운데 내주하시고 그 사람이 곧 이제 공식적으로 침례를 받는 그런 과정을 보게 됩니다. 이 침례의 의미를 보면은 예, 침례는 온전한 믿음의 고백이다. 이 사도행전 팔 장에 보면은 삼십육, 삼십칠 빌립이 이르되 만일 그대가 마음을 다하여 믿으면 받을 수 있느니라 하니 그가 응답하여 이르되 예수 그리스도께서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내가 믿습니다. 이렇게 고백하니까 이제 충분히 이 사람에게 침례를 베풀어도 되겠다라는 그런 결론을 내리게 됩니다. 이 이디오피아 내시는 어떤 일로 인해서 이제 그 광야길을 가게 되었는데 그 어, 말하자면 그 마차 안에서 수레 안에서 이사야 말씀을 읽고 있었습니다. 근데 마침 그때 이제 성령님께서 이 전도자 빌립에게 이 이디오피아 내시가 어디로 광야를 가고 있는데 그 사람에게 가서 이 하나님의 이 복음을 전하라 라는 그런 성령님의 이끌림을 받게 됩니다. 그래서 이 수레에 같이 탔습니다. 그래서 마침 이 이디오피아 내시가 그 수레에 앉아서 이사야 오십삼 장 있는 말씀, 우리가 많이 또 익숙한 그런 말씀이죠. 예수님께서 그가 전하는 것을 누가 믿었느냐? 그는 자라나기를 연한 순 같고 또 사람에게 실어버린 바 되어서 흠모할 아름다운 것이 없었는데 그가 찔림은 우리의 허물을 인하며 그가 상함은 우리의 죄악을 인함이라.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가 평화를 누리고 우리가 그 주님의 그 고난을 통해서 이 죄에서 우리, 우리가 나음을 얻었다 하는 그런 말씀을 보게 되면서 빌립이 물었습니다. 그 이디오피아 내시에게 이 읽는 말씀이 누구에 대해서 하는 그 대하는 말씀인지 알고 있습니까? 이렇게 물으니까 이제 이디오피아 내시가 잘 모르겠는데요. 이렇게 말했는데 그 수레를 같이 이렇게 타고 가면서 전도자 빌립이 바로 이것은 십자가에 달리신 그 예수님께서 바로 당신과 나의 그 범죄함 때문에 십자가에서 죽으셨습니다. 바로 당신과 나의 그 죄악을 인해서 이렇게 고난을 받으시게 되었습니다. 이렇게 그 수레를 타고 가면서 복음을 전하니까 이제 이 에디오피아 내시가 확실한 주님에 대한 믿음을 가지게 되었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전도자 빌립은 이 옆에 이제 강이 있었는데 이제 이 그 이디오피아 내시가 먼저 아, 내가 이제 침례를 받고 싶습니다. 이렇게 물으니까 전도자 빌립이 물었습니다. 만일 그대가 마음을 다하여 믿으면, 마음 가운데, 이 마음 가운데 확실히 예수님을 영접한 그런 사실이 있으면은 괜찮습니다. 이렇게 얘기하니까 그 이디오피아 내시는 내가 예수 그리스도께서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내가 믿습니다. 이렇게 하니까 이제 강에 내려가서 침례를 베풀었습니다. 팔 장 삼십팔 절에 보면은 빌립과 내시가 둘 다 물에 내려가서 빌립이 에디오피아 내시에게 침례를 베풀었다라고 하는 그런 내용을 사도행전 팔 장에서 보게 됩니다. 이 세 번째로 이 침례의 의미를 보면은 침례는 예수 그리스도와의 연합, 이것은 죽으심과 장사됨과 이 부활, 예수님과 함께 이렇게 부활되었다는 것을 이 겉으로 나타내는 그런 예식인 것을 보게 됩니다. 로마서 육 장 삼 절 사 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무릇 그리스도 예수와 합하여 세례를 받은 우리는 그의 죽으심과 합하여 세례를 받은 줄을 알지 못하느냐. 그러므로 우리가 그의 죽으심과 합하여 세례를 받음으로 그와 함께 장사되었느니 이는 아버지의 영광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심과 같이 우리로 또한 새 생명 가운데서 행하게 하려 함이라. 그리고 골로새서 이 장 십이 절에 보면은 그 안에서 함께 일으심을 받았느니라. 거기 여기 네, 그의 죽으심과 합하여 예수님께서 죽으실 때 우리가 예수님과 같이 이렇게 연합이 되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여기 그의 주시, 여기 그의 죽으심과 합하여 세례를 받음으로 우리가 세례를 받는 것은 그와 함께 예수님과 함께 이 장사되었다는 그런 함께 장사가 되었다는, 예수님과 연합이 되어서 함께 장사가 되었다는 그런 의미인 것을 보게 됩니다. 또한 이 골로새서 이 장 십이 절에 보면은 그 안에서 함께 일으키심을 받았느니라. 그래서 침례를 받는 사람이 이제 물속에 들어가는 것은 이 옛사람이 예수님과 함께 죽음을 당했다는 그런 것의 의미이기도 하고, 또 물에서 올라오는 것은 예수님과 함께 일으키심을 받았다. 물에서 장사 지내고 올라올 때 예수님께서 죽음 가운데서 부활하셨듯이 우리도 예수님과 함께 일으키심, 부활된다는 그런 믿음을 표현하는 것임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그림에다 보면은 죽으심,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죽으실 때 우리가 침례를 받을 때 이것은 예수님 그의 죽으심과 합한 것이다. 예수님과 함께 십자가에 못 박힌 것을 나타내는 것임을 보게 됩니다. 그리고 이제 물속에 들어가는 것은 그와 함께 장사되었다. 그 다음에 이제 물에서 올라오는 것은 그의, 그와 골로새서 이 장 십이 절에 있는 말씀처럼 그 안에서 함께 일으키심을 받았다. 그래서 이 침례는 예수님과 함께 죽으셨고, 죽, 죽, 죽고, 그 다음에 예수님과 함께 장사되고, 그리고 예수님과 함께 부활한다는 그런 확실한 믿음의 표현인 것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이 침례라는 것은 이제 겉으로, 이제 물리적으로 이 예수 그리스도의, 예수 그리스도의 모든 복음의 그 내용을 이제 그림으로 보여주는 것이기도 합니다. 그 다음에 침례의 네 번째는 침례를 통해서 이 내면의 믿음을 겉으로 증거하는 것임을 보게 됩니다. 갈라디아서 삼 장 이십육, 이십칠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예, 그래서 침례를 받, 받는다는 것은 겉으로 이제 예수님을 이제 옷 입은 것을 나타내는 것임을 보게 됩니다. 예수님의 거룩함과 같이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로 이제 옷 입는, 이제 군인이 군복을 입으면은 나는 이제 군대에 속한 사람이다, 이런 것을 표현하는 것처럼 우리가 침례를 받는 것은 바로 나는 그리스도에게 속한 자다라고 하는 그런 믿음의 표현이기도 합니다. 침례의 자격을 보면은 예, 아까 보았듯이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와 주님으로 마음의 신, 진실로 영접하고 이제 아, 나는 예수 그리스도로 옷 입고 예수 그리스도에게 속한 사람이 되겠습니다 라고 하는 그런 아, 표현인 것임을 아, 보게 됩니다. 그 다음에 이 침례를 주는 사람은 누가 주는가 하니까 아, 이디오피아 내시에게 이 빌립이 어, 침례를 어, 주었던 것처럼 먼저 구원받고 침례에 순종하면서 이 경건하게 살아가는 그 형제가 이렇게 어, 침례를 베푸는 사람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침례의 이 방법은 아까 마태복음 이십팔 장 이십 절부터 있는 것처럼 성부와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이 세례를 베풀라, 침례를 베풀라 이렇게 말씀하신 것처럼 이 삼위 하느님, 성부, 성자, 성령의 이름으로 침례를 베풀게 됩니다. 그리고 완전히 물에 이제 잠김으로 이렇게 하게 됩니다. 이디오피아 내시가 강물로 내려가서 침례를 받고 올라왔다 하는 그런 여러 가지 예들을 통해서 그렇게 보게 되고, 이 침례라는 말의 원래 의미가 바프티즈마, 그래서 지금은 이제 영어로는 bapti, baptism이라고 그러죠. 그것이 바로 물에 잠기다라는 그런 의미에서도 그렇고, 그 다음에 이디오피아 내시가 물에서 올라왔다라고 하는 이런 문맥을 통해서도 물에 잠기는 것이고, 또 의미에 있어서도 이 침례는 장사하고 물속에서 올라오는 것이 바로 이 부활의 의미를 겉으로 나, 나타내는 것이다. 이렇게 해서 이 침례에 물에 잠기는 그런 침례를 하게 됩니다. 침례를 그러면 받으면 어떻게 되는가? 이것은 이제 주님께서 명령하셨기 때문에 우리가 그 명령에 순종하는 것이기 때문에 믿음이 더욱더 이제 확고해지고 또 순종의 이 각오가 생기고 교회의 지체로 이제 공식적으로 영접을 받게 됩니다. 오늘 침례 진행은 이제 일 층에서 하게 되는데, 먼저 침례를 이제 하기 전에 김상호 형제님께서 시작 기도해 주시고, 또 침례는 최강수, 최강수 형제님, 심작 형제님이 그 확실하게 믿음을 마음에 간직하고 있는가 이렇게 여러 사람들 앞에서 믿음을 공증하게 되고, 침례받는 차례는 그 이순정님이 특별히 임신 중에 있기 때문에 먼저 이렇게 하게 되겠습니다. 선우연님 또 안지연님 그렇게 그렇게 하고 이제 끝나는 그 축복 기도는 예배 시간 이후에 박상호 형제님께서 해주시고, 그리고 예배 시간 후에는 특별히 이제 스알야숲 그 형제님이 이제 인도에서 직장일로 오셨는데, 이 스알아숩이라는 이 이름이 참 특이하죠. 근데 이거는 이사야서 칠 장에 보면은 이사야의 아들의 이름이 스알아숩인데, 이 형제님이 그 이름이 좋아서 이렇게 영어 이름을 정한 것 같습니다. 특별히 수요일 날은 작년 구월 달에도 직장일로 오셨는데, 수요일 날에는 계속 참석하고 주일 날에는 특별히 그 김포에 있는 그 외국인 이렇게 모이는 거기 교회에 가시게 되는데, 오늘 특별히 침례식 이렇게 또 보기 위해서 주일날은 오늘 참석했기 때문에 구원 간증 이렇게 듣는 것이 좋겠다 싶어서 이렇게 시간을 갖게 되겠습니다. 아래로 이제 내려가겠습니다.